안녕하세요. 임승수입니다. 여러분이 그 강의 듣고 나서 질의응답을 저에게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그 질의응답 관련해서 제가 이렇게 인터넷 영상으로 한번 응답을 드리려고 이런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우선 질문 보내주신 분 중에 수강생 A, 시스템이 이렇다면 어떻게 해야 착취를 덜 당할 수 있을까요? 자, 자본주의 시스템이 이렇게 착취 시스템으로 돌아가는 거라면 어떻게 해야 착취를 덜 당할 수 있을까요? 사실 아시다시피 이게 이런 질문이 나온 게 그런 이유 때문인 것 같아요. 한 개인으로서 회사를 다니는, 직장을 다니는 한 개인으로서 내가 이렇게 예를 들어서 회사에서 부당한 대우를 당한다거나, 아, 이건 너무 착취 아니냐, 비정규직 문제도 그렇겠죠. 뭔가 이런 빈부격차를 끊임없이 재생산하는 이런 구조 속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냐, 막막하다, 좀 막막하다는 느낌이 강할 것 같아요. 혼자서는 막막하죠, 당연히. 계란으로 바위치기죠. 그런데 아시겠지만 인류 역사가 발전해오는 과정, 그리고 노동자들이 권리를 쟁취해 나가는 과정을 보면 그 노동자들이 단결하고 노동조합을 만들고, 그리고 그런 노동조합을 기초로 해서 진보적인 정당을 만들고, 그래서 어떤 노동자들의 이익을 대변하는 그런 조직이 강하게 만들어지고 뒷받침이 됐을 때 뭐라고 해야 될까, 성과가 나고 착취가 너무 심해지는 것을 막을 수 있고 권리를 되찾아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이제 되는 거거든요. 그렇다면은 역시 이 문제에 대해서도 답은 명확해요. 어떤 한 개인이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풀어내기는 어렵고, 결국에 노동자들이 단결하고 자각해서 단결하고 그 노동자들의 어떤 그 뭐죠? 그 권리나 이런 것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조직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리고 수강생 B.
이분은 이렇게 보내셨어요. 작가님, 좋은 강의 감사합니다. 강의를 듣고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모든 동물은 평등하다. 그러나 어떤 동물은 다른 동물보다 더 평등하다. 제가 인생에서 가장 충격을 먹었던 동물농장의 계명입니다. 저는 인간은 평등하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강의를 들으면서 인간이 평등하다고 주장하는 것은 노동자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한 자본가의 속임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솔직하게 저는 이 사실을 알고 나서 무언가를 열심히 하고 싶은 마음이 사라졌습니다. 아이고, 의욕이 사라지시네. 내가 열심히 일해도 많은 잉여가치를 대부분의 자본가가 가져가는데 왜 일을 해야 하는가 싶습니다. 답이 없는 질문일지도 모르겠지만 저희가 이렇게나 착취를 당하면서 일을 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단순히 생존을 위해서 일을 한다, 가족을 위해서 일을 한다가 아닌 인간이 일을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작가님만의 생각이 듣고 싶습니다. 아이고, 굉장히 질문이 묵직하네요. 묵직해. 일하는 이유요? 먹고 살려고 하는데요? 먹고 살려고? 어떡하죠? 저도 먹고 살려고 하는데. 이게 아마 그런 문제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하는 시간 자체가 그 자신의 어떤 좋아하는 것, 그리고 정말 내가 보람을 느끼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찾아내서 그 일을 하는 것과 좀 거리가 있는 경우, 그러니까 정말 그야말로 내가 하는 일이 별다른 보람도 느끼지 못하고 재미도 못 느끼고, 근데 이제 호구직책으로 해야겠고, 이런 경우에 더 이런 생각이 많이 들 것 같아요. 근데 아시다시피 저는 지금 작가 일을 하고 있는데, 어쨌건 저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덕업일치? 아니면 제가 정말 하고 싶은 일로 그 일을 열심히 하면서 생계를 유지하고 있다. 그나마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조금 더 그나마 삶의 보람을 느끼고 행복함을 찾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찾아내서 그 일을 업으로 삼아서 큰 부자는 안 되더라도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냥 적당히 생계를 유지하면서 내가 그 일하는 시간 자체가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인생의 시간이 됐을 때 그래도 좀 그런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인생에 대해서 좀 살 의미를 느끼고 좀 더 충실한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이제 그런 삶을 살고 있으니까 좀 나름 그래도 만족한 편이에요. 돈을 그렇게 많이 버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서 아마 이 질문을 하신 분도 아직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보람 느낄 수 있는 일을 찾아가는 과정이시거나 아니면 아직 못 찾거나 그런 답답한 마음이 있는 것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업으로 삼았을 때 그래도 좀 낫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수강생 C 3-1, 예? 세 번째 질문이니까 3-1. 자본주의도 몰락할까요? 자본주의가 몰락하게 된다면 노동자들이 정당한 이익을 배분받는 시기가 올까요? 글쎄요, 자본주의가 뭐 몰락할지 아니면은 좀 변형돼서 좀 더 진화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적어도 지금과 같은 모습을 그대로 가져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이대로는 사회적 불안정과 그 뭐 사회적 모순, 빈부격차가 너무 심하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잖아요. 물론 여기서 또 꿀을 빠는 사람들, 이 시스템 안에서 자기의 부를 축적하는 사람들은 뭐 이 시스템을 유지하려고 하겠지만, 압도적 다수가 지금 이 시스템에서 그렇게 행복감을 느끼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그 쪽수가 많고 그 사람들이 또 자각해서 뭉친다면은 아마 이 시스템에 좀 변화가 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뭐 자본주의가 좀 변형된다거나 아니면 새로운 시스템으로 간다거나, 뭐 자본주의가 인류의 종착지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인류가 뭐 옛날부터 꾸준히 이제 발전해 왔으니까 더 나은 시스템을 찾아가는 과정에 있겠죠. 그래서 저는 그런 새로운 시스템 아니면 좀 변형된 시스템이 됐을 때는 그래도 지금보다는 좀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3-2. 노동자는 노동한 만큼의 대가를 지불받지 못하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산업이 계속적으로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조금만 더 참으면 파이가 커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제가 참아야 할까요? 글쎄요. 참을만 하면 참는 거고요. 못 참겠으면 못 참는 거죠. 뭐 사람마다 또 인내할 수 있는 또 이게 용량이 다르고, 응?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막 다 일괄적이진 않잖아요. 다 통계적으로 이 확률 분포가 존재하니까 누군가는 참을 거고 누군가는 못 참을 거고, 그런데 못 참는 사람이 많이 늘어나면은 또 뭐 이것에 대한 사회적 이제 불안정이 또 심해질 것이고, 사람마다 다르지 않을까 싶어요. 예, 이거를 제가 딱 누군가에게 맞춤형 대답을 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3-3. 우린 모두 노동자지만 이 노동자라는 말에 함축된 부정적인 이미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노동자는 왜 자신을 노동자라고 부르지 못하는 것일까요? 이것도 자본가들이 만든 속셈일까요? 그 어떤 단어에 대해서 우리가 가지는 느낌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단어가 쓰이는 어떤 사회적 분위기와 연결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죠? 예를 들어서 지금 자본가인 부자인 사람들을 노동자라는 단어로 불렀으면 노동자라는 단어가 선망의 어떤 단어가 됐을 것이고, 반대로 자본가라는 단어가 우리 지금 약간 좀 항상 힘들게 일하면서 삶을 사는 사람들을 지칭하는 단어였다면 또 거기에 대해 가지는 이미지가 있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기표 기의라고 하잖아요. 어떤 그 기호가 가지는 어떤 우리가 가지게 되는 그 기호에 대해 가지게 되는 느낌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그 기표가 표현하고 있는 기의, 무엇을 표현하고 있는 단어인가. 그런데 우리 자본주의 시스템에서 보면 어쨌건 이 노동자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팍팍하고 힘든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됐다라고 하는 느낌보다는 좀 이렇게 뭐 이렇게 생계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일한다는 느낌을 가지게 되는 경우도 많고요. 내 일정, 내 스케줄을 내 맘대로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그런 어떤 구체적인 현실이 결국에는 뭐라고 이 단어에 대한 느낌을 자아내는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무슨 음모론적으로 접근하기보다는 그런 현실 자체가 그 단어의 어떤 뉘앙스를 가지게 하는 것이고, 결국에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 되고 싶지 좀 이렇게 팍팍하게 그냥 사는 사람이 되고 싶어 하는 사람은 일반적으로 없잖아요. 이런 어떤 전체 사회 구조에 대해서 이해하지 않는 이상 거기서 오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3-4. 자본가들은 왜 기업이 잘 될 때는 그 돈으로 집 사고 차 사면서 왜 사업이 어려워질 때는 고통을 분담하는 분위기를 만들려고 하는 걸까요?
그러게 말입니다. 물론 안 그런 사람도 있지만 회사 망해도 보면은 막 이렇게 재벌들 보면 자기가 먹고 살 건 다 따로 챙겨 놓잖아요. 그죠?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가장 큰 이유는 노동자들이 받는 임금이 어쨌건 자본가 입장에서는, 자본가의 관점에서 보면 이제 비용이잖아요. 그죠? 회계장부에 노동자 인건비 지급하는 것은 비용으로 이렇게 잡히는데, 그럼 회계장부에서 비용이라고 하는 것은 줄여야 되는 거예요, 늘려야 되는 거예요? 비용 딱 하면 비용은 줄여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잘 벌리더라도 비용은 줄이는 게 좋고, 돈이 못 벌리면 더 줄여야 되는 거고. 그런데 이유는 이제 뭐예요? 자본가 자신에게 들어오는 거니까 많을수록 좋은 거죠. 회사가 잘 되든 안 되든 이유는 최대한 챙기고 싶은 거죠. 그게 이제 생산수단을 특정 개인이, 자본가가 소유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 현실 속에서 그런 것이 다 파생되는 것이죠. 3-5. 아, 이제 마지막이네요. 사람의 노동력이 너무 값이 싸게 매겨지는 것 같습니다. 사람의 노동도 기계, 토지와 같은 생산수단처럼 미리 값을 지불하게 해서 제값을 지불하게 할 수는 없는 건가요? 아시다시피 대부분의 임금은 후불이죠. 먼저 가서 일을 하고 한 달 일하고 나면 이제 돈을 받는 경우가 많잖아요. 물론 1급, 물론 이제 일당으로 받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이 후불인 경우가 많습니다. 예? 왜 후불이겠어요? 자본가가 생산수단을 소유하고 있고 임금을 자기가 가진 돈에서, 자기 소유의 돈에서 지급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그 관계 속에서 권력이 큰 거예요. 반대로 그 관계 속에서 노동자는 상대적으로 약자인 것이고, 그래서 사실은 그런 역관계 속에서 그런 것들이 다 결정되는 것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뭐 그런 근본적인 역관계 자체가 바뀌어야지만 이런 부분도 좀 어느 정도 개선이 될 수 있는데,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결국에 노동자와 자본가 간에 그래도 어느 정도 힘의 균형이라도 좀 되기 위해서는 그 노동조합, 그걸 개별적으로 풀기는 어려워요. 내가 정말 개인적으로 남이 가지지 못한 굉장히 중요한 뭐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든지 나만의 능력이 있다면은 모를까, 그런 게 아니고서는 자본가와 노동자 사이의 협상에서 노동자는 개별적으로는 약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당당하고 권리를 찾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그런 단결하고 노동자의 이익을 대변하는 조직이 노동조합이 됐든 정당이 됐든 있어야지만 말씀하셨던 그런 법제화도 될 수 있고 하는 거거든요. 그게 뭐 단순히 이게 올바른 방향이니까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식으로 세상이 움직이진 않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그런 부분이 해결이 돼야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보내주신 질문에 대해서는 이제 답을 다 했고요. 어쨌건 좀 두서없이 영상을 만들었는데 좀 조악하더라도 이해해 주십시오. 아내가 옆에서 이게 참 힘들게 이거, 응? 스마트폰으로 조명 쏴주고, 그래도 나름 핀마이크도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좀 이런 환경 속에서 좀 그래도 만들었는데요. 그래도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질의응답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는 재밌게 잘 들으셨나요? 나 청년인데 내 동년배들 다 노동인권 챙긴다 프로그램은 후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200자 이상 작성한 모든 분들께 비타 500, 우수 후기자 한 분에게는 치킨 기프티콘을 드립니다. 또 노동인권 사행시에 응모해주시면 4월 말에 푸짐한 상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건 링크로 문자를 남겨드리겠습니다. 다음 회기는 저희 경기청년유니온 위원장 이하은님과 함께 2회기 일을 시작하는 아르바이트생에게에서 또 만나요. 안녕!